안녕하세요. 비상금 마련 전문 정식 업체 달림티켓입니다. 비상금 마련 상담을 먼저 빠르게 받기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에 올려둔 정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콘텐츠 이용료는 통신사에서 부여하는 휴대폰 결제 한도의 일종으로 디지털 콘텐츠 전용 한도입니다. 구글플레이, 앱스토어 등에서 게임 아이템, 웹툰, 음악, 영화 등을 구매할 때 사용되며 일반적인 상거래에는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평소에 이 한도를 모르고 지나치시는데 이 콘텐츠 이용료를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신용조회도 없고 대출 기록도 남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직업이 없으시거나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 분들 또는 신용도가 낮은 분들께도 기본 한도가 자동으로 부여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있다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달림티켓은 정식 등록된 업체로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 업계 최저 수수료, 평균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입금 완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도 안심하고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대출이 부담스러운 분들, 빠르게 자금을 확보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해결책이 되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달림티켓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달림티켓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